이게 다 뭐예요? 통째로 마셔도 배 안 부를 것 같은데. 아, 나 거기 뭐 약 탄 거 아니에요? 일부러 못 먹게 하려고? 배고플 때는 한 네 공기, 다섯 공기. 한 달 식비가 월 이백오십? 너무 많이 먹네요. 저 진짜 굶는 건 상상도 못해요. 이거 한 스푼이요?
오!
이거 한 스푼 더 먹어도 돼요? 아, 아무런 느낌이 없어서 그래요. 저 지금 일부러 밴드 바지 입고 왔는데 잘 먹겠습니다.
너무 잘 드시면.
아, 어, 평소 같았으면 아까 진작에 다 먹었을 텐데 여기까지 쳤어요. 이렇게 안 내려가요. 포기 포기. 아. 평소에 먹는 거랑 좀 똑같이 먹는 것 같았었는데 슬슬 배가 빨리 차는 거예요. 너무 많이 먹은 것도 아닌데 아, 너무 많이 먹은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게 코코넛 오일이 힘이에요. 처음으로 배부른 걸 느꼈습니다. 제가 이렇게 피자랑 치킨을 남긴 거는 용납이 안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혹시 남은 거 좀 가져가도 될까요?